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기사기 2 2입니다 오늘은 기아 소렌토와 이론의2.2 리미티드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기아 소렌토와 이륜의 2 1 리미티드 프리미엄 2012년식 2012년 1월 경유 요부터 검정에 17만 6천 킬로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가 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자운전석 조우석 브라운 시트 되어 있고요 센터페시아 보시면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룸메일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나와 있고요 키로수 176,000km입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자 조우석 방향 브라운 시트 되어 있으면서요 운전석 방향 전동 시트 뒷좌석 캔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루미나 헤이패스, 블랙박스 투 채널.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쏘렌토와2.2 리미티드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 싸기사기 이사는 100% 신매물 판매와 성리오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 w w s u i j a s a s a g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인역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도이치오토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보험, 키로수 176,263km입니다. 자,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소렌토와 이. 이 이룬의 2.1 리미티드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걸 클릭해 주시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이걸 클릭해 주시면 소렌토알 9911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하이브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 코일 카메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 이산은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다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소렌토와 이론의 2.2 리미티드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